전자차트 메뉴에서 환자를 조회하고 리콜 등록 메뉴로 들어갑니다. 리콜 유형은 톱니바퀴를 선택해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마우스 우클릭으로 수정, 삭제가 가능하며 추가는 플러스 버튼을 선택하여 추가합니다. 리콜 주기, 반복 횟수, 전화, 문자, 다음 치료할 내용을 입력합니다. 환자에게 발송할 메시지 내용을 입력하고 저장하면 오른편의 리콜 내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예약 메뉴에서 리콜 확인 시 환자를 검색한 뒤 더블클릭하면 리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미처리된 상태를 선택하면 CRM 창이 조회됩니다. 환자가 예약을 원하는 경우 예약하기 버튼을 선택해서 예약 입력이 가능하고 리콜이 완료된 경우 처리 내용을 작성하고 저장하면 됩니다.